안녕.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오늘 뭐 하는 날이다?
오늘 워크샵 가는 날입니다.
오늘 벚꽃놀이 가는 날이잖아 우리. 아유, 그렇더라도 우리는 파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파는 거야. 오늘 진짜 멋진 차 오기 위해 가지고 이거 팔았다 진짜. 삼각대 팔았어요 제가. 야, S500이라는 차 팔았습니다 제가요. 대박차 팔았죠 제가요. 야, 근데 이게 S500, 국내 S500이라 가지고 내 영상에 이미 많이 들어갔어. 자, 지난달에 BMW를 파다가 제가 벤츠를 보니까 감흥이 새롭다. 이번 달에는 진짜 벤츠가 물 오듯이 팔릴 것 같아요. 얼마 할인해드렸는지 알아요? 법인입니다. S500은 법인 플릿이 가능하죠. 그래서 그냥 가까운 매장에 가시잖아요. 그러면 10% 할인해줍니다. 그러면 야, 2천만 원 할인? 그리고 사잖아요. 그러면 은탱이 맞은 겁니다. 예. 12%까지 받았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땡땡 오토라는 데서 15% 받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13%에 팔았습니다. <laughs> 근데 출고하면서 맨 마지막에 말일 출고라 가지고 15% 맞춰드렸어요. 3천만 원 할인해드렸습니다. All black, all black. 야, 요 이미지 좋죠? 그리고 야, 백대리, 차를 찍지 말고 나를 찍어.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옛날에 S클래스 탔던 거 모르지? 나 두 번 탔어.
저는 전혀 모르죠.
검정이랑 화이트랑 두 번 탔었어 나는. S400으로 나오자마자 대기 오지게 길 때. 그때 1억 6천 주고 사가지고 1억 6천에 팔았습니다. 1년 타고. 그렇게 인기가 좋은 차였는데 지금 이렇게 할인 많이 하네요. 야, 뒷좌석에 모니터 있죠? 나는 이거 모니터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해 사실은. 이거 뭐가 필요해? 아이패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빼잖아? 그러면 아이패드 한 5대 가격 나옵니다. 아이패드 프로로 나와요. 아이패드 프로 받을래? 이거 받을래?
프로 봤죠?
그지? <laughs> 우리 고객님께서 정말 서비스 아무것도 안 해줘도 된다 그랬거든? 나는 아무것도 안 해드리지 않잖아.
엄청 많은데요?
야, 그지? 근데 고객님이 아무것도 안 해줘도 된다 그랬는데 아까 전화 오셨어. 여성용 골프백 하나만 더 넣어달라고. 지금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홍색 구해드렸거든?
아.
그랬더니 분홍 마음에 안 든대. <laughs> 흰색으로 구해달라고. 야, 흰색으로 구해서 오라이! 우리는 벚꽃 구경 갑니다.